이런 단어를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깨태 혹은 한항, 한꾼에, 한양, 홈치. 서울말은 아닙니다. 방언입니다. 함께라고 하는 단어의 지방 방언들입니다. 완전히 글자가 다르지요. 깨태는 함북 방언이고요. 홈치는 제주도 방언입니다. 함께라고 하는 말인데, 같이 간다라고 하는 말인데 지역마다 말이 다 다릅니다. 한꺼번에 같이 혹은 서로 더불어서라고 하는 부사, 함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무엇 무엇과 같이 혹은 무엇 무엇과 함께, 그렇게 용례가 나와 있습니다. 서로 혹은 같이 아울러라고 하는 그런 단어이지요. 저희 가족은 함께 아이스크림을 좋아합니다. 예. 무슨 말인지 모르시지요? <laughs> 이 단어에 반대되는 말은 홀로 그리고 따로라고 하는 말입니다. 교회는 함께라고 하는 단어와 맥을 같이 합니다. 함께 하는 것이 사라지는, 홀로 존재하는 교회는 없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스도인이 대체 누구냐라고 나와 있는데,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짧은 구절인데 함께라고 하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고 함께 일으킴을 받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설 존재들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우리의 삶 속에 부활하신 하나님과 함께 하는 신앙입니다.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 이 자리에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가슴 속에 부활하신 주님이 내주하심을 믿으십니까? 마지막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진짜 부활하신 하나님이 계십니까? 진짜 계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진짜 계십니까? 그래도 일, 이 부보다는 조금 낫네요. 일, 이 부는 세 번째 질문하니까 목소리가 싹 없어져 버렸습니다. 진짜 집에 계세요? 진짜 집에 계시면 어떻게 사십니까?
진짜 계신다라고 아멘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활하신 주님이 내 집에 계시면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 주님이 거기 계시는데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합니다. 소돔이라고 하는 동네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소알과 함께 사해 계곡에 있는 다섯 성읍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그 소돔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소돔의 부패함이 정면 충돌을 일으킵니다. 그것이 창세기 십구 장의 이야기입니다. 롯은 일찍이 아브람과 같이 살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머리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롯이 살고 있던 성 소돔 안에서는 하나님이 계셨습니까? 안 계셨습니까? 그 성 안에 롯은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영향력을 전혀 행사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롯의 삶이 소돔으로 인해서 동화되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살았는지 모르지만 롯이 그곳에서 만나게 되어진 예비 사위들이 예비 장인인 롯이 이 성이 망한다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 장인의 이야기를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가정의 권위가 무너졌다는 것으로 취급하지 마십시오. 롯은 자기 가족이 될 사람에게조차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메시지를 힘있게 전달하지 못하고 농담조로 전하고 말아버렸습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진짜 계십니까? 롯은 두 천사가 소돔을 떠나자고 할 때에 지체하고 꾸물꾸물하고 떠나려고 들지 않았습니다. 롯의 아내는 뒤에 유황불이 떨어져서 그 성이 멸망하고 있는데 뒤에 놓고 온 것이 뭐가 그리 아쉬워서 그런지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직후에는 롯의 두 딸이 아버지와 불륜의 관계를 맺고 아이를 낳습니다. 그 가정이 소돔의 영향력을 행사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소돔의 잘못된 문화가, 가치관이, 세계관이 그들 가정을 점령하고 좋지 못한 일을 만들어내었습니다. 롯의 가정이 보여준 모습 속에는 하나님 나라의 특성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들의 가정 가운데는 현실에 안주하고 잿더미가 되어버린 뒤에 남아있는 동네를 아쉬워하는 마음만 가득했습니다. 롯의 아내나 두 딸이나 소돔의 세계관으로 머릿속이 가득 채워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 사위에게나 그 마을에 전할 엄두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누가는 이러한 때를 빗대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의 때는 어떤 때라고요? 현실의 편안한 이야기들에 관심이 많은 거예요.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집 짓고 장가가고 그것에만 치중하고 있는 삶의 모습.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것에만 관심이 있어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모습이 롯의 때와 같다라고 말합니다. 원시적인 욕망의 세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세상에 안주하고 머무르려는 백성들을 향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을 내어 미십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로 멸망되기 직전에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들을 소돔에서 꺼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중보기도 때문에, 롯이 예뻐서가 아니라 롯이 영향력을 행사하고 선교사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갔기 때문이 아니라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던 한 사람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천사를 그 땅에 보내셔서 롯을 그 부패한 성 가운데서 끌어내십니다. 천사들로 그 성에 들어가서 지체하고 있던 롯을 같이 가자고 이끌어내십니다. 사람들의 땅에 죄악이 가득함과 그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모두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 창세기 육 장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 땅을 심판하려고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니까 물로 덮어야 될 만큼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또 한켠에는 인자와 긍휼하심의 마음 때문에 내 백성이 다 죽어가는 것을 용납할 수 없어서 노아를 통해서 산 위에 방주를 만들게 하십니다. 몇 년에 걸쳤어요. 하루 이틀 사이에 뚝딱거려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몇 년 동안 거기 방주를 만들게 하시고 그의 피조물들이 혹은 방주에 구원이 있으면 아는 사람들이 들어오도록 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홍수의 그날 아침까지 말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세계를 향해서 같이 가자라고 끊임없이 이야기하십니다. 모세가 종살이하던 히브리 백성들을 구원하려고 구출하려고 애굽으로 갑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그들의 머릿속에는 하나님은 전설 속의 하나님이에요. 옛날 옛적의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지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때요? 노예 생활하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출애굽한 이후에도 애굽에 있던 고기와 부추가 더 그립습니다. 홍해를 건넌 뒤에도 지도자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반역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끊임없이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함께 가자고, 같이 가자고 그들을 이끌어 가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 해변으로 찾아가십니다. 거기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모닥불 앞에서 예수를 부인했던 베드로와 도마와 나다나엘, 세베대의 아들들, 그리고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두 명의 제자, 모두 일곱 명이 거기서 그물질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수난과 죽으심에 대해서 세 번이나 반복해서 이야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들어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삼 년 동안 예수에게 직접 제자 훈련 받았는데 어리버리한 제자들 돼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근데 주님은 그들을 책망하러 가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주님께 등 돌리고 갔던 것 때문에 죄책감에 시달리고 우울해하고 낙심하고 상처 입고 힘겨워하던 그 제자들을 만나러 가셨습니다. 회복시키러 가셨습니다. 일으키려고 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와 같이 가자고, 하나님 나라 사역에 너희도 나와 같이 가자고 그들을 부르기 위해서 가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인생은 당당하고 힘있는 인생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에 관영하던 노아의 때에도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면서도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던 그 장소에도 언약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사백 년 동안 여기가 좋사오니 고기가 좋사오니 부추가 좋사오니 살고 있던 히브리 민족에게도 나는 몰라요 하고 갈릴리로 도망갔던 제자들의 삶의 자리로도 찾아가셔서 같이 가자고 그들을 불러 올리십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은 삶이 달라집니다. 모닥불 앞에서 주님 모른다고 했던 그 죄책감 때문에 죽기 싫어서 살아남고 싶어서 뿔뿔이 도망가느라고 내 편 하나도 없구나, 나 혼자구나, 외톨이 같은 마음으로 가득해도 주님 거기 찾아가셔서 그들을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세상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부활의 소식을 그들이 듣게 하시고 그것이 나의 사건으로 오도록 바꾸어 주십니다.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의 오십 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오십 일 동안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남으로 여러분 안에는 어떤 변화가 있습니까? 어떤 기쁨이 있습니까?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는 것, 그것은 주님과 같이 걷는 것입니다. 서초동의 소년 법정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여학생이 서울 도심에서 친구하고 같이 오토바이를 훔쳤다가 붙잡혔습니다. 그래서 소년 법정에 서게 되었습니다. 일 년 전에도 절도 폭행을 저질러서 이미 한 차례 법정에 세워졌던 아이입니다. 두 번째이기 때문에 소년 보호시설 감호 위탁, 그러니까 소년원에 들어가야 되는 처분을 받아야 합니다. 근데 그날 재판을 맡았던 김귀옥 부장판사라고 하는 분이 그 아이에게 불처분 결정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소년원에 보내지 않겠다라고 하는 처분입니다. 그리고 대신에 그 아이를 일으켜 세워서 내가 하는 말을 따라하라고 아이에게 주문을 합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지게 생겼다.
불처분 결정 내리는 것도 감지덕지인데 그 이야기를 따라하라니까 아이가 쭈삣쭈삣하니 말을 못하는 겁니다. 따라하기는 하는데 더듬 더듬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판사가 더 큰 소리로 내가 하는 말을 따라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나는 이 세상에서 두려울 것이 없다. 이 세상은 나 혼자가 아니다. 세 번째 말을 따라하라고 할 때에 아이는 그만 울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원래 반에서 상위권을 달리던 아이였다고 합니다. 간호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 년여 전에 남학생들에게 끌려가서 집단 폭행을 받고 그 충격으로 어머니는 몸에 마비가 와버리고 아이는 병원을 다니면서 그 후유증 때문에 치료를 받아야 했다고 합니다. 아이는 판사의 말을 따라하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에서 몸이 마비가 된 채 그 재판을 보고 있어야 됐던 어머니도 그리고 법정에 있던 관계자들도 같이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합니다. 비공개로 열렸던 재판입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하고 그리고 거기 앉아있던 법정의 관계자들이 인터넷에 그 사연을 올리면서 알려지게 된 사연입니다. 아이에게 그렇게 따라하라고 말하던 나는 무엇인지 할 수 있다, 이 세상에 두려울 것이 없다, 이 세상에 나는 혼자가 아니다라고 말하겠던 판사가 아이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아이는 가해자로 재판에 왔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삶이 망가진 것을 알면서 누가 가해자라고 쉽사리 말할 수 있겠습니까? 아이의 잘못이 있다면 자존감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스스로 자존감을 찾게 하는 처분을 내려야지요. 그런 법대에서 일어나서 앞에 피고로 서 있던 아이에게 손을 내밉니다. 또 아이에게 손을 잡아주면서 여학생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마음 같아서는 너를 꼭 안아주고 싶은데 너와 나 사이에는 이 법대가 있어서 이 정도밖에 못 해주는구나 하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최고의 재판관이신 마지막 심판자이신 하나님은 그 법대 앞에서 죄인인 우리를 향해서 판결을 내리셔야 되는데 판결만 내릴 수가 없어서 법대를 포기하시고 뛰어넘어 우리 가운데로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손만 잡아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넘어지고 자책하고 우울해하는 우리의 마음을 만지기 위해서 갈릴리로 찾아오셨고 엠마오로 찾아오셨고 집 안으로 찾아가셔서 우리를 만나주고 계십니다. 법대 위에서 손을 뻗어서 아이의 손을 잡아준 그 판사의 이야기도 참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주님은 법대 저편에 서 있는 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용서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끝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죽음의 길로 걸어가는 것을 볼 수 없어서 부활의 첫 열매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너도 나처럼 부활의 두 번째, 세 번째 열매가 될 것이라고 소망을 안겨주셨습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죽음의 권세 아래 머물러 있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생명과 자유의 자리로 나아갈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엠마오에 가던 길에서, 집 안에서 숨죽이며 살고 있던 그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다음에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그 제자들을 만나셨던 주님이 오늘 여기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나와 함께 가자고 손을 내미셨던 주님이 이 시간 우리의 손을 잡고 같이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십자가 사건 앞에서 나밖에 남지 않았다고 외로움 속에 도망갔던 제자들을 부활하고 사십 일 뒤에 주님 승천하실 때에는 갈릴리 옆에 산 위에 열한 제자들을 다 모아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겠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말씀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여기 계심을 믿으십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계심을 믿으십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계심을 믿으십니까? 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내 가정에 함께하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부부싸움 안 하고 아이 안 혼내고 만사태평하면 거기가 주님이 계신 곳인가요? 물론 그것도 주님이 계시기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죽음의 공포 아래서 공허한 눈빛을 가지고 두려움과 고통 속에 눈물 흘리고 있던 사람들이 그 예수를 만남으로 삶이 달라집니다.
이 세상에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치 않은 사람 없습니다. 깨지고 상하고 여러 가지 여러 시험에 들어서 교회를 떠나갔던 사람들, 그들뿐만이 아니라 예수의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그들에게도 부활하신 예수의 소식은 필요합니다. 그 부활의 주님이 나를 만나시고 내 안에 들어와 계시고 우리 가정에도 계시고 여기 나를 이끌어 주신 것처럼 이제는 그들에게도 찾아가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부활의 주님이 머리가 아니라 귀가 아니라 그들의 가슴속에 내주하실 수 있도록 전하여 주고 가르쳐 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상처 입고 혹은 시험에 들어서 교회를 쉬고 있는 사람들, 한 번도 한 번도 예수의 복음 들어보지 못했던 사람들, 지역적인 영향 때문에 단 한 번도 예수 만나지 못했던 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난주에 심방을 하는데 어떤 집사님이 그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 평생의 소원은 우리 시집이 있는 경상도의 어느 동네에 교회 하나 세우는 겁니다. 왠 줄 아세요? 그 동네는 교회가 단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교 집안에 시집가서 그 집안도 변화시켜야 되겠지만 그 시댁을 바라보면서, 그 시댁에 살고 있는 그 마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평생에 내가 교회 하나 세워보는 것이 소원이라고 이야기하시는 집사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를 만나주셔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나도 용납해 주신 주님이 계시는데 나를 통해서 또 다른 마을에 거기 교회가 세워지고 주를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이 우리의 공통적인 소원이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야 될 나의 친구가 누구입니까? 나의 가족은 누구입니까? 부활의 주님이 지금 내 마음속에 계신다면, 부활의 주님이 나 같은 사람도 만나기 위해서 여기 찾아와 주셨다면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심정으로, 하늘아버지의 마음으로 이 시간 예수를 만나야 될 사람들, 예수가 필요한 그분들의 이름을 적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이름을 적는 순간에, 적는 순간에 그들의 마음이 움직이고 변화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모닥불 앞에서 안타까움 속에, 죄책감 속에 갈릴리로 엠마오로 내달렸던 제자들처럼 멀어져 버렸지만, 근데 주님이 찾아가셔서 그들을 불러 일으키시고 그들을 통하여 교회를 세우신 것처럼 우리도 그 마음으로 그들의 이름을 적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주보 사이에 끼워져 있는 태신자 카드를 꺼내셔서 지금 함께 이름을 적겠습니다.
주보서에 태신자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왼쪽 면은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거고요. 오른쪽에는 좀 자세하게 이름을 적으시면 좋겠습니다. 교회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 가지 이유로 쉬고 있는 사람들, 구역에서 함께 적어야 될 사람들이나 개인적으로 적어야 될 사람들 이름을 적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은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전도해야 될 대상자 이름도 적으시기 바랍니다. 금년에 나와야 될 사람 아닙니다. 내가 십 년이 걸려도 이십 년이 걸려도 이 사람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라는 마음으로 적으시기 바랍니다. 볼펜이 없으신 분들은 손 들어주시면 안내위원들이 볼펜 나눠드릴 겁니다. 말씀을 듣고 적용을 시키지 못하면 사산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생명을 가지고 있다면 생명을 낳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한 사람을, 두 사람을 내 마음속에 품겠습니다. 그렇게 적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난 몇 주 동안 남성교구 한 구역에서는 자기 구역에 이번에 배치되어진 분인데 그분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구역 식구들이 오늘 그 이름을 같이 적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오늘 나오셨어요. 마음으로 작정만 했는데 그분이 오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작정한 마음도 들으십니다. 그 마음으로 적으시기로 합니다. 볼펜 필요하시면 손을 좀 들어주세요. 그러면 안내분들이 나눠주세요. 저 위쪽에 볼펜 좀 나눠주시고요. 찬양대 종이 좀 없으신 것 같은데. 예. 태신자 작성할 때마다 금년에 못 데리고 나오는데 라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 부담감이 아니라 기도의 부담감을 가지시라는 겁니다. 금년에 기도해서 안 되면 내년에 다시 적으시고요. 내년에 기도해서 안 되면 후년에 적으시고요. 십 년이 걸려도 적으십시오. 그분의 이름이 주의 생명책에 완전히 기록될 때까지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럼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꼭 우리 교회로 데리고 나와야 되겠다 하는 부담감도 좀 내려놓으십시오. 저 멀리 있는데, 남의 끝에 있는데, 그 사람도 우리 가족인데 내가 그 사람 이름 기억하고 싶습니다. 적어 놓으십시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의 남으신 분들이 요 앞쪽에도 없다고 그러니까 좀 나눠주시고요.
작정서를 써서 광고 시간에 내라고 하니까 정말 안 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설교 시간에 합니다. 말씀은 듣고 그 자리에서 적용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기에 우리 오늘 태신자 주일에 말씀 듣는 시간에 함께 작성하고 기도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마음으로 적으시기 바랍니다. 다 적으신 분들은 반을 나누셔서 오른면, 오른쪽 면에 있는 분, 부분들을 안내위원들에게 다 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다 내주십시오. 나갈 때 내시는 게 아니고 지금 내주십시오. 혹시 한 사람도 적을 분 없으면 제가 한 사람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 사람이 한 사람 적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교회 바로 앞에는 아향 사장, 이름 모르시죠? 그냥 그렇게 적으세요. 아향 사장님, 예, 사장님, 사모님 다 교회 등록하신 분들인데 지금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쉬고 있습니다. 그렇게 적으시고, 적으셨으니까 매일 거기 가서 이야기하시고 인사도 하시고, 예, 그렇게 적으십시오. 교인인데 지금 안 나오고 있는 분들, 쉬고 있는 분들, 방학하신 분들 이름 적으시면 됩니다. 찬양대는 적으셔서 오른쪽으로 다 넘겨주세요. 오른쪽으로. 그래서 제일 오른쪽에 계신 분들이 앞으로 이상호 목사님에게 전해주시면 됩니다. 한 일 분 정도 시간 더 드리겠습니다. 마무리하시고 빠짐없이 다 안내위원들에게 내주시기 바랍니다. 관현악단 거 앞으로 몰아서 김순아 집사님 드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호 목사님 나오실 테니. 아직 안 내신 분들은 나가시면서 안내위원들 밖에서 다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그거 다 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호 목사님 여기 앞에 좀 더 있습니다. 자, 여러분 남아있는 여러분 것 있지요? 내 것. 그 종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내가 이름 적은 것, 그 적고 거기다 쑥 집어넣어 버리지 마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여러분 성경책 사이에다 껴놓고 수요일이나 금요일 우리 기도 시간마다 이분들 이름을 우리 가을까지 계속 불러볼 겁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 시간 움직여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여기 적어진 이름들이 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지고 그들이 주의 전을 사모하며 사랑하며 나오게 해주시고 내가 전도하려고 작정한 사람들 그들의 마음을 주님이 움직여달라고 이 시간 여러분이 적은 그 사람들의 이름 부르시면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사는 사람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여기 카드에 적었습니다. 주님, 이 이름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이름을 기억하셔서 주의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마음으로 작정하기만 하여도 하나님 그를 찾아가셔서 마음을 움직이시고 불러내시고 바꾸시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경험하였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마음으로 또다시 작정하며 하나님 장기 결석한 환우들, 또 장기 결석하여 있는 우리 교우들, 여러 가지로 시험에 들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우리 교우들의 이름을 부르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이 사람들에게 내가 만난 부활의 주님을 전하겠습니다. 부활의 생명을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래서 거기 그 사람에게도, 그 사람의 심령 속에도 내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기쁨과 같이 그들을 안에도 예수의 사랑이, 예수의 생명이 살아 움직이기를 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나의 사랑하는 친척들이, 하나님 내가 함께 예배드릴 우리 구역의 식구들이, 하나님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우리 귀한 교우들이 주의 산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며 주님을 찬양하며 춤추게 될 그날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마지막 날 주님 다시 오실 때에 하나님 앞에서 함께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우리가 이 카드를 들고 기도하겠습니다. 모일 때마다, 또 우리가 흩어져서 기도할 때마다 나의 개인의 기도의 골방에서 이들의 이름을 부를 때에 주여 저들을 변화시켜 주시고 저들을 주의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시고 저들이 주의 나라 백성 되어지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여 여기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듣게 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게 하시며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낮고 낮은 나를 찾아오신 주님처럼 나도 주님의 이름을 제자로, 주님의 이름으로 제자 삼아야 할 또 다른 영혼들의 이름을 적고 기도합니다. 주여 여기 적은 주의 백성들을 보시고 저들을 주의 생명책에 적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소돔을 바라보며 기도하던 아브라함의 심정으로, 십자가 아래 죄인들을 바라보시며 외치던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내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여기 적은 이름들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